때때로 전설은 굉장히 어이없는 이유에서 탄생하기도 하는데요. 주짓수 금메달만 8개에 두 차례의 UFC 헤비급 챔피언을 차지한 브라질의 레전드 fabriciowerdum의 일화입니다. 베우둠이 20살이었을 때 그에게는 여자친구가 있었는데요. 어느 날 여자친구의 전남자친구가 찾아와 베우둠에게 주짓수 대결을 신청했습니다. 당시 베우둠은 주짓수가 뭔지도 몰랐지만 베우둠은 190cm가 넘는 거구였기 때문에 이를 수락했고 두 남자의 자존심을 건 싸움에 구경꾼들이 몰려들기 시작했고 집 앞은 어느새 구경꾼으로 꽤나 가득 찼었다고 합니다. 피할 수 없는 대결의 결과는 전남친의 트라이앵글 초크로 베우둠이 10초 만에 탭 아웃, 즉 항복을 선언하면서 베우둠은 여자친구와 구경꾼 앞에서 체면을 구기게 됩니다. 자존심에 큰 데미지를 입은 베우둠은 다음날 바로 주짓수 체육관에 입관하게 되었고 굴욕과 복수를 위해 시작하게 된 주짓수에 엄청난 매력을 느껴 주짓수에 푹 빠져 매진한 결과 지금의 레전드 주짓대로 베우둠이 탄생했습니다. 여담으로 베우둠은 전남친을 찾아가 한 판 더 붙자고 도전했지만 이미 베우둠의 실력 상승을 눈치챈 전남친은 그와 두 번 다시는 붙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목표를 효과적으로 이루기 위한 동기부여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UFC 파이터 카마루 우스만 역시 학창시절 레슬링부 친구에게 심하게 괴롭힘을 당하고 나서 저항할 용기가 없는 자신이 너무 한심하다 생각해 괴롭힌 친구와 똑같은 레슬링을 시작했고 UFC 웰터급 15연승과 5차 챔피언 방어전을 성공시킨 리빙 레전드로 거듭났습니다. 여러분의 목표와 동기부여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프로필을 눌러 박물관에 방문해주세요. 더 기묘한 작품들로 기다리겠습니다.